한 마리야?
아니, 세 마리. 아! 그거 밑에, 밑에, 내 쪽, 내 쪽.
자,
다크, 다크, 다크. 살려, 살려.
Nice, nice.
와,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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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hit me? Why are you hit me?
<laughs> 존나 또 내려왔네.
어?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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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꼭 입고만한 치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션 감사합니다.
아니?
가자.
감사합니다.
브라보 돈소리.
나 배그 아니야? 아니야? 근데 왜 내 말 대답 안 해줘?
왜 안
아니야, 안 먹어줘요.
왜 안 해줘?
해줘? 왜 안 해줘?
어디로 가? 왜 안 해줘?
<laughs>
누구야, 누구야?
확실히 꽃밭이라서 좋긴 하네. 약간 사운드가. 아, 따라와.
구상 많아? 언니 구상 많은데.
저 다섯, 저 네 개, 네 개.
아, 나 6개인데.
<laughs>
졸라 많네.
사장님이야?
해장국 쌈똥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laughs>
어, 내 앞에!
아니야.
꿀타.
문 열렸어! 와, 뭐야, 이거, 씨!
근데 적 발견을 못함.
우와!
바로 옆에 있는 거도.
야, 잠깐만. 야, 이거 우리 시청자인데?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아,
밥 좀
중.
진짜?
먹으라고?
맞네, 그러네? 예전에는 솔로 하루 8마리씩도 먹었는데, 오래 방송하면. 요즘에는 치킨 먹기가 어려워.
요즘 안 되지 않냐?
아니, 거기다 여포까지 하려 그러니까 더 힘들어.
응.
사람들이 다 고인물이라서.
진짜 고인물밖에 안 남았어.
여포 하면은 힘들어.
집 배그 약간 고인물들 빼고 다 나간 것 같아, 유이.
내가 저번 시즌 랭커 찍으면서 치킨 80마리인가 먹었거든? 먹었는데, 그거 2등 했는 게 더 많아.
오.
2등 했는 게 더 많아.
은근
진짜.
1등 해?
자랑하네, 우리 우쭈기.
자랑해야지. 뭐, 전 시즌 솔로 7이니까.
쭈쭈 해줘.
끼고 쓰고 안 끼고 쓰고.
우쭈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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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우리 준코박 하자. 준코박 해야겠다, 이거.
반대편 창고.
준코박 할래? 아니면 여기서 후세를 자르고 갈래?
맘대로 해.
누나 왜 이렇게 차갑게 말해, 나한테?
올라가자. <laughs>
어? 아니야.
왜 이렇게 차갑게 말해?
<laughs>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진짜 별꼴이야, 진짜.
삐졌어, 죄송해요.
어?
<laughs>
나 안 해.
뭔가 못 차가웠다.
나 안 해.
아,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어.
음.
오뚜기 안 한대요.
나 안 해.
오뚜기 안 한대요.
나 안 해.
남자 구해요!
안 한대요.
남자
안
미션 해요. 미션
구해요!
한대요.
해요. 미션 합니다. 털렸네.
내가 들었는데?
아, 그래?
내 앞에 사람. 바로 앞에 여기 80방향.
한 마리야?
아니, 세 마리. 와! 그거 밑에, 밑에, 밑에? 여기 바로 앞에 나무에도 있고.
확인, 확인.
바로 앞 나무.
절.
내 쪽, 내 쪽. 아, 나이스.
다크, 다크, 다크. 살려, 살려.
와, 탈리라 해놓고 집 파밍하는 거 봐야.
<laughs> 헝헝?
왜 이렇게.
헝헝헝? 인생이 그래. 인생이 그런 거야. 내가 그런 게 아니라.
와, nice, nice.
무슨 말인지 알아? 어? 인생이 그런 거라고.
아, 나 왜 손잡이가 없냐? 세개 살아있는 게 없네.
뭐야, 뭐 총 바뀌었어. 뭐야, 누가 이렇게 뚝배기 바꿔가지고.
야, 여기 우뚝 있을걸 아마?
우뚝? <laughs> 우뚝?
미쳤냐? <laughs> 여기 돌산 먹자. 올라가자.
빨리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알겠어, 고봉짱.
여기 이쪽
뭐야 이거?
어? 어디?
보급 뭐야? 먹힌 건가?
아니요, 뚱인데요?
먹었다.
오, 군용조끼 새거다. 오, 개꿀. 코트 개꿀.
여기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근데 좀 떨어진 좀 된 거 같아.
걸려.
아래 있다, 아래 사람 150.
들어가고 막.
받겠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혼란.
예.
야.
씨, 그걸 또 눕냐, 씨. 야, 이 화상아, 씨.
공기 나 때문에.
저 밑에서 하나 올라온다. 저기 S195.
뒤에 하나 올라.
야, 여기 뒤에 사람 왔어, 사람 왔어, 사람 왔어, 사람 왔어, 뒤에.
내 바로 밑에도 사운드 난다. 저기 기절 뒤에.
뒤에 잡아줘야 되는데?
우리 뒤에서 왔는 애들. 무리하게 싸우지 마. 우리 뒤에도 있다. 기절. 하나 기절.
밑에도 있어.
우리 뒷각.
그거 봐줘, 잠깐만.
기절.
나무 기절.
그래서
아, 이거 뭐야. 밑에, 밑에, 밑에. 아씨, 깜짝.
내 앞에 하나.
원래 잡았던 애들 집. 앞에? 어디부터 정리하지?
내 앞에 기절.
이거 나한테 던지.
갔다, 그치? 힘들었다고?
어, 내 앞에 있다. 삼쪽, 삼쪽. 다른 팀 같은데, 여기?
자기장 준다. 자기장 준다.
빠졌나?
왼쪽도 쏜다?
오케이, 오케이. 완전 양각인 것 같은데.
네, 얘네 뚫어야 돼. 도핑해 지금 빨리. 내 앞에 있네.
어.
얘 강압, 얘 양각, 얘네 양각.
아, 나이스.
다운. 살려, 살려.
더 봐줘.
왼쪽 봐줘, 수혜 왼쪽 봐줘. 왼쪽으로 돌아오는 애들 봐줘.
왼쪽?
근데
못 맞췄지롱.
10명 정도인데 나오지.
기절.
와, 바깥 살아있는 애가 없어. 나이스.
우리 밑에 있어, 나머지.
이거 잘.
밑에 있어, 밑에. 밑에 따개 발견.
잠깐만, 그럼 나 얘네 바깥 있는지 확인하고
밑에 바로 사망이고.
나이스.
싶은데?
4명 남았다.
3명, 3명.
아, 3명, 3명.
근데 우리 밑에일 거야.
아, 조졌다. 내려야 돼. 내려가야 된다, 이거.
죽었네.
안 내려가도 되네?
방울이 쪽 가면 되네.
나만 내려갈게.
스위치, 스위치.
나만 내려갈게. 얘네 완전 우리 아래에 있는 거 아니야? 내려갈 만한 애들도 다 잘라놨잖아, 우리가.
아, 잠깐만. 이러면.
낙사하지 않나, 여기?
난 내려왔어. 내 있는 데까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밑에 확인 보인다. 하나 기절. 하나 더 보인다.
나이스.
밑에 있다. 우리 바로 밑에도 있다. 밑에 있는 것 같은데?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모형탑 훈련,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으아!
어떡해. 아니, 난 저기 착지가 될 줄.
야, 내 앞에 있어, 내 앞에, 내 앞에 있어, 내 앞에.
아, 여기, 왼쪽, 여기 이쪽에. 여기 한 명 last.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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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No! God, please, no!
여기.
와, nice.
영화 찍었다, 영화 찍었어. 와.
예능, 예능, 예능.
와, 진짜 영화 찍었다, 영화 찍었어. 와.
저기를.
나 봤어야 돼, 진짜.